하나님 말씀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혹시 배달의 민족 앱 많이 사용하실 겁니다. 배달의 민족 앱 많이 사용하시죠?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그 배달의 민족 앱을 운영하는 그 모회사인 우아한 형제들이란 회사가 있습니다. 송파구에 있는데 이 우아한 형제들이란 회사, 송파구 회사에 가면 일을 더 잘하는 열한 가지 계명, 열한 가지 방법이 있다고 합니다. 제가 재밌어서 제가 재밌는 거 몇 가지를 적어왔는데 예, 우아한 형제들에서 본사에서 일을 더 잘하는 열한 가지 방법입니다. 첫 번째는 아홉 시 일 분은 아홉 시가 아니다. 이게 첫 번째입니다. 예, 그만큼 시간 준수가 중요하다고 말하고 있는 거겠죠. 아홉 시 일 분은 아홉 시가 아니다. 헷갈리지 마라. 이렇게 말하는 것이죠. 그리고 세 번째는 잡담을 많이 나누는 것이 경쟁력이다. 예, 너무 좋은 것 같아요. <laughs> 잡담을 많이 나누는 것이 경쟁력이다. 그리고 다섯 번째는 휴가 가거나 퇴근 시 눈치 주는 농담을 하지 않는다. 네, 휴가 가거나 퇴근 시 눈치, 눈치 주는 농담을 하지 않는다. 그리고 아홉 번째는 가족에게 부끄러운 일을 하지 않는다. 이렇게 총 뭐 열한 가지 중에서 제가 재밌는 걸 제가 적어왔는데 뭐 여러, 여러 가지가 있자면, 있지만 이 중에서 가장 강조점은 첫 번째에 있겠죠. 아홉 시 일 분은 아홉 시가 아니다. 아, 현대인들이 얼마나 바쁘게 살아가고 또 아, 뭐 십 분 단위가 아니라 분 단위로 살아가기 때문에 우리 고객들한테 아홉 시에 배달된다고 약속했으면 무슨 일이 있어도 아홉 시에 배달이 돼야 됩니다. 아홉 시 일 분, 뭐 아홉 시 이 분 언저리에 배달했으니까 괜찮겠지, 그렇게 생각하는 고객은 없다는 것이 이 회사의 철칙이라는 것이죠. 그만큼 현대인들이 바쁘기 때문에, 우리가 바쁘게 살아가기 때문에 시간을 준수해야 된다는 아, 지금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여러분, 영국 런던에 가면 저도 가보진 못했지만 테이트 갤러리라는 세계적인 현대미술관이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 이 테이트 갤러리 현대미술관은 전 세계에서 관람객이 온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테이트 갤러리에서 조사해 봤는데 이 관람객들이 평균 이 테이트 갤러리에서 작품당 평균 머무르는 시간은 팔 초라고 합니다. 팔 초라고 하면 정말 금방 지나가는 시간인데, 여러분, 이 조사가 재미있는 것이, 의미가 있는 것이 무엇이냐면, 여러분, 테이트 갤러리를 온 사람은 전 세계에서 런던으로 오는 여행객들이잖아요. 대부분 내국인보다 여행객들이 많은데, 사람들은 여행을 와서도 그 세계적인 미술관에 와서도 한 작품당 팔 초밖에 할애할 수 없을 정도로 바쁘게 여행합니다. 특별히 우리나라 사람들은 더 그렇죠. 저 같은 경우도 오전에 미술관 하나 치고 박물관 하나 치고 점심 먹을 때 시장 치고 어, 오후에 한 두 개 더 치고, 이걸 왜 친다고 표현하는지 모르겠지만 <laughs> 하루에 한 다섯 개 정도는 쳐야 아, 내가 오늘 어, 여행을 그래도 오늘 뿌듯하게 했구나, 이런 느낌이 들 때가 있는데, 여러분, 그만큼 우리는 여행을 가서도 시간을 여유롭게 쓸 수 없을 만큼 하루하루를 바쁘게 살아갑니다. 제가 왜 이렇게 길게 이렇게 말씀드렸냐면, 이렇게 바쁘게 하루하루 정신없이 살아가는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오늘 아주 중요한 말씀을 해주시는데, 여러분 일 절부터 사 절까지 말씀 보시면, 일 절 말씀 먼저 보시면, 내 형제의 소나 양이 길을 잃은 것을 보거든 못 본 채 하지 말고 반드시 그것을 형제에게 돌려주라고 말씀하십니다. 형제가 멀리 있어도 그렇게 하고, 심지어 모르는 사람의 소유물일지라도 집으로 가지고 가서 돌려줄 때까지 가지고 있다가 돌려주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삼 절과 사 절 보면 낙이라도 그리하고 의복이라도 그리하고 형제가 잃어버린 어떤 것이라도 너가 그 분실물을 보거든 다 얻거든 그리하고 못 본 채 하지 말고, 사 절에 내 형제의 낙이나 소가 길에 넘어진 것을 봤을 때, 내 형제가 어려운 상황에 처한 것을 봤을 때 못 본 채 하지 말고 너는 반드시 형제를 도와 그것을 같이 일으켜 세우라고 하나님께서 지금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여러분, 일 절부터 사 절까지 보시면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데, 내 형제의 소나 양이나 의복이나 그 어떤 것이라도 분실한 것이 있다면, 심지어 모르는 사람 것이라고 해도 너가 집까지 그것을 가지고 가서 반드시 돌려주라고 말씀하시고, 삼 절과 사 절에 보면 내 형제의 낙이나 소가 길에 넘어져 있을지라도, 위험에 빠져 있을지라도 함께 일으켜 세워주라고 하나님께서 지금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 성도님들 눈치채신 분은 눈치채셨겠지만 일 절부터 사 절까지 이 절만 제외하고 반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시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인지 아시겠습니까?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일 절부터 사 절까지 말씀하시는 것, 못 본 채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누군가가 어려움에 처해 있을 때 가장 쉬운 방법은 못 본 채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을 그렇게 큰 죄로 여기지 않습니다. 우리가 능동적으로 남에게 피해를 끼칠 때는 우리가 죄책감에 휩싸이고 그것을 죄로 여기지만, 아무것도 하지 않았을 때는 아, 그것을 죄로 여기지 않는 경향이 우리 안에 있죠. 제가 우리 복지재단으로부터 우리 복지재단의 모토가 누가복음 십 장의 선한 사마리아인이 우리 복지재단의 모토라는 말씀을 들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한번 누가복음 십 장을 한번 펴보시겠습니까? 우리 예수님께서 아주 유명한 비유이시죠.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를 누가복음 십 장 삼십 절부터 말씀해 주시는데, 누가복음 십 장입니다. 누가복음 십 장 삼십 절 보시면 예수님께서 아주 유명한 비유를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죠.
어떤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내려가다가 강도를 만나매 강도들이 그 옷을 벗기고 때려 거의 죽은 것을 버리고 갑니다. 그런데 삼십일 절에 마침 한 제사장이 그 길로 내려가다가 그를 보게 됩니다. 그런데 그를 보고 피하여 지나갑니다. 못 본 채 하고 지나가죠. 그리고 삼십이 절에 천만다행으로 성전에서 일하는 한 레위인도 그곳에 어, 지나갑니다. 그곳을 천만다행으로 지나가게 되죠. 그 강도만, 강도 만난 사람이 있는 곳을. 그런데 삼십이 절 말씀 보면 그 레위인도 그를 보고 피하여 지나갑니다. 역시 못 본 채 하고 지나가죠. 그런데 삼십삼 절 말씀에 보면 당시에 형편없이 여겼던, 율법도 모르고 하나님의 백성도 아니라고 여겼던 사마리아 사람은 그곳을 여행하는 중에 거기 이르러 그 사람도 그를 봅니다. 그런데 그를 보고 불쌍히 여겨 삼십사 절에 보면 가까이 갑니다. 못 본 채 하지 않죠. 여러분, 여기, 삼, 여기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에서 제사장도 그렇고 레위인도 그렇고 바리새인도 그렇고 그들은 늘 성전에서 일하고 늘 하나님의 일에 관여하고 율법을 암송하다시피 하고 율법을 안다고 자부했던 사람들이지만 정작 오늘 신명기 이십이 장 말씀에 비추어 보면 그들은 전혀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있지 못했죠. 율법이 무엇을 말하는지, 하나님께서 정말로 중요한 방점을 어디에 찍으셨는지 아무도 관심이 없었죠. 그저 자기가 형제라고 이웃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에게만, 아는 체하고 싶은 사람에게만 도움의 손길을 뻗고 함께 하는 사람들이었죠. 여러분, 그런데 오늘 말씀으로 돌아와서 오늘 말씀으로 돌아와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못 본 채 하지 말라고 말씀하시는 이유가 오 절 그리고 구 절, 십 절, 십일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 절 말씀에 보면 여자는 남자의 의복을 입지 말고 남자도 여자의 의복을 입어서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이것은 하나님께 가증한 것입니다. 여러분, 당시에 가나안 땅 문명 안에서 남자가 여자의 의복을 입고 여자가 남자, 남자가 여자의 의복을 바꿔서 입는 것은 여신 아스타롯을 섬길 때 그 제의적 행동으로 하는 행동입니다. 서로 다 상대방의 옷을 바꿔 입고 아주 처참한 행동을 그 여신 앞에서 할 때 그 여신이 그들에게 자녀의 복을 준다고 믿고 있었죠. 하나님께서 이것을 지적하고 계신 겁니다. 그리고 구 절 말씀에 보면 내 포도원에 두 종자를 섞어서 어, 뿌리지 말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죠. 씨의 열매와 포도원의 소산을 다 빼앗길까 하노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십 절 말씀에 보면 소와 나귀를 함께 멍에 매지 말라고, 그러니까 가축을 서로 다른 종자의 가축을 섞어서 함께 멍에 매지 말라고 십 절에 말씀하십니다. 십일 절 말씀 보면 양털과 베실로 섞어 짠 것을 입지, 서로 다른 털로, 서로 다른 실로 섞어 짠 것을 입지 말라고 하나님께서 명령하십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오 절과 구 절, 십 절, 십일 절 왜 이렇게 섞어서 입지 말고, 섞어서 옷을 만들지 말고, 섞어서 멍에를 매지 말고, 섞어서 하지 말라고 왜 이렇게까지 말씀하셨냐면 분명히 그 이유가 있으시겠죠. 오늘 일 절부터 사 절까지 너희가 반드시 못 본 채 하지 말라고 말씀하시고, 오 절부터 십일 절까지 결코 너희가 아주 삶의 세세한 영역 가운데 하나님께서 지금 말씀해 주시죠. 결코 섞어서 생활하지 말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죠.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는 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런 것들을 명하셨을까 반드시 생각해 봐야죠. 왜, 왜 이스라엘 백성들한테 이런 것들을 명하셨을까? 그들이 가나안 땅에 가면 도대체 무슨 상황이 그들의 눈앞에 펼쳐지길래 왜 이런 것들을 명하셨을까? 여러분, 왜냐하면 모두가 그렇게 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가나안 땅에 가면 모두가 남의 분실물을 보면 모두가 모른 체하고 그것이 내가 취할 수 있으면 다 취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이죠. 여러분, 당시에 씨씨티비가 있었습니까? 뭐가 있었습니까? 자신에게 이익만 될 수만 있다면 모두가 다 그렇게 생활하기 때문이죠. 못 본 체하고 남의 것을 가로채고. 오늘 육 절, 칠 절에 기록된 대로 그 앞에 어미새와 새끼 알이 있으면, 자신의 눈앞에 그것이 보이면 다른 사람의 처지는 아무것도 상관하지 않고 내 눈앞에 이익이 있으면 다 취하는 것이죠. 그리고 구 절 말씀대로 내가 조금 피곤하고 손해보면 다른 사람의 생명과 재산, 안전에는 아무런 관심도 없고 모두가 그렇게 사는 것이죠. 여러분, 출애굽기 십구 장 육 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다음과 같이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너는 이 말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하라고 모세가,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시죠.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다시 말해서 무엇입니까? 열방을 축복하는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너희는 다른 민족이 될 것이다 라고 하나님께서 이 말을 이스라엘 백성에게 전하라고 말씀하시죠. 다시 이게 무슨 말씀이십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부르실 때 너희는 열방을 축복하는 다른 민족이 될 거야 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너희는 다른 민족이 될 거야. 다르게 사는.
여러분, 신약 성경에 와서 우리 예수님도 말씀하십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너희가 반드시 상을 잃지 않을 행위가 한 가지 있는데, 너희가 아버지 앞에서 반드시 그 상을 잃지 않을 행위가 있는데, 마태복음 십 장 사십이 절에 보면 또 누구든지 제자의 이름으로 이 작은 자 중 하나에게 냉수 한 그릇이라도 주는 자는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 사람이 결단코 상을 잃지 아니하겠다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누구든지 제자의 이름으로 이 작은 자 중 한 사람, 개역 한글 옛날 성경에 보면 소자 중 한 사람에게, 여러분 아무런 가치 없는 사람, 모두가 못 본 채 하는 사람, 누구 못 본 채 해도 누구 하나 말하지 않는 사람에게 너희가 못 본 채 하지 않고 냉수 한 그릇이라도 줄 때는 예수님께서 유일하게 성경에서 그 상을 잃지 않겠다고 말씀하시는데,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 사람이 결단코 상을 잃지 않겠다고 예수님께서 약속하시죠. 멋진 사람들과 멋진 곳에서 누구나 아는 체 하고 싶어하는 사람들과 너희가 함께 일을 할 때 그 상을 잃지 않겠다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것이 아니라, 너희가 소자 중 한 사람, 모두가 모른 채 하는 한 사람, 너희가 모른 채 해도 아무 하나 누구 하나 뭐라고 하지 않는 그 한 사람을 모른 채 하지 않을 때 상을 잃지 않겠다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마음과 관심이 어디에 있는지 늘 생각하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때로는 우리도 지칠 때가 있습니다. 왜, 왜 우리만 이렇게 살아야 하는가? 다른 사람 다 모른 체하고 살아가는데, 다른 사람 다 눈앞에 이익이라면 다 뭐 다른 사람 신경 쓸 거 없이 내가 먼저 차지하고 일단 보고 살아가는데 우리도 벅찰 때가 있죠. 여러분, 우리가 왜 그렇게 살아야 되냐면, 왜냐하면 하나님이 우리를 못 본 채 하지 않으셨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마지막으로 성경 한 군데만 같이 읽으시고 말씀을 마무리하고 싶습니다. 우리가 구약 성경 에스겔 십육 장 오 절과 육 절 말씀인데 구약 천백육십구 페이지입니다. 에스겔 십육 장 오 절과 육 절 말씀을 우리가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아무도 너를 돌보아 이 중에 한 가지라도 네게 행하여 너를 불쌍히 여긴 자가 없었으므로 내가 나던 날에 네 몸이 천하게 여겨져 네가 들에 버려졌느니라. 내가 네 곁으로 지나갈 때에 네가 피투성이가 되어 발짓하는 것을 보고 네게 이르기를 너는 피투성이라도 살아있으라. 다시 이르기를 너는 피투성이라도 살아있으라 하고. 아멘. 여러분, 여기 말씀 보자면 오 절, 오 절 말씀 보면 아무도 너를 돌보아 이 중에 한 가지도 네게 행하여 너를 불쌍히 여긴 자가 없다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죠.
우리가 처참한 상황이었을 때, 아무도 우리를 돌아보지 않았을 때, 내가 나던 날에 네 몸이 천하게 여겨져 아무도 너를 돌보지 않고 들에 버려졌다고 말씀하시죠. 그런데 육 절 말씀 보시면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으로 곁에 지나가실 때에 하나님께서 모른 척하지 않고 피투성이가 되어 발짓하는 것을 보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태초에 빛이 있으라고 말씀하신 그 음성으로 너는 피투성이라도 살아있으라. 다시 이르기를 너는 피투성이라도 살아있으라. 여러분, 우리가 왜 사람들을 못 본 채 하지 말아야 됩니까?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못 본 채 하지 않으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광야 그 마른 땅에서 우리를 부르셨기 때문이죠. 모두가 우리를 외면했을 때, 우리가 아무런 가치도 없었을 때, 모두가 우리를 그냥 밟고 지나갈 때 하나님만이 우리에게 피투성이라도 살아있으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셨기 때문이죠. 여러분, 모두가 그렇게 사는 것 하나님도 알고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부르신 것이죠. 제사장 나라가 되는 거룩한 백성으로, 열방을 축복하는 다른 민족으로, 너희는 열방을 축복하는 다른 사람들이 될 거야. 다르게 사는 사람들이 될 거야. 그래서 저와 여러분을 부르신 것이죠. 오늘 이 남서울복지재단 이십 주년을 감사하는 우리 복지재단뿐만 아니라 여기 계신 우리 모든 남서울교회 가족들이 이 말씀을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을 명령하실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행하신 일들을 기억하고 그대로 우리가 행하는 것, 그것이 진짜 하나님께서 우리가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임을 기억하는 이 저녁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